습니다.
아, 여기 룸 서비스가 돼요?
예,
아이고,
따따다따다 빠빠빠.
호텔이잖아요. 이거 쓰시고.
아이고.
네, 축하합니다.
새, 새 차요? 새 카요?
축하합니다. 당신의 생일을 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
야, 이것도
축하합니다. 민혁이 형이 생일 축하합니다.
기가 막힌 또 케이크가 있지. 아, 잠시만요. 들고 계세요.
네.
예.
이 케이크가 말이죠.
이게 뭔데?
설명을 드리자면 저희가 어, 며칠 전에 기현이 형이랑 저랑 같이 그림을 그려서 만든 케이크입니다.
네네.
아하, 너무 귀엽다.
이게 뭔지 알아요?
근데
이거 그거 아니야? 주둥이에 뭐 묻은 강아지?
맞아 맞아. 그 공장에서 그거예요,
어.
어, 저 왜 그림이 거꾸로 돼 있지?
그거.
<laughs>
저희가 그린 그림인데 좀 돼지같이 나오긴 했거든요.
네.
좀, 좀 다르긴 한데.
이렇게.
너무 귀여운데? 근데
어, 근데 귀엽다.
어, 너무 예쁘다.
너무 잘 만드셨다.
어.
아, 우리 시안이 조금, 아, 도안이 조금.
와, 조, 야, 저, 좋은 냄새 나. 그 치즈케이크 냄새 나요.
이거예요, 이게. 이거.
아, 맞아.
아, 그래, 이거. 야, 똑같아.
이거 보고 했어.
이거예요, 이거예요.
이거 보고 했어. 맞아.
아, 똑같네.
이거야, 이거야, 이거야.
이렇게.
이분이 저희 걸 안 보고 저 사진 보고 만들었네.
아.
그냥 우리가 보내드리긴 했는데.
어, 나 이거 한 입 먹어봐도 되나요, 혹시?
아, 그럼요, 그럼요.
아, 드세요, 드세요.
두 입 드세요.
아, 이것도 편지도 보내주셔가지고.
아니, 어디 자르실 거예요?
네? 아, 근데 이거 좀 자르게 뒤쪽을 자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그니까.
<laughs> 예.
아, 뒤, 뒤쪽으로.
단면으로.
이거는 조금, 그래도 우리 강아지에 대한.
아,
아, 야, 불 붙여, 불 붙여드려야지, 먼저.
아, 근데 실내에서 불 붙이는 게, 예, 안 돼, 안 돼, 안 돼요.
맞아. 아, 맞다. 여기 안 된다.
네네네.
아, 여기 불 붙이면은 그거. 아, 소원 안 빌어요?
네?
소원 빌고 잘라야죠.
소원이요?
예. 네.
이뤄주시나요?
뭐, 나우에서 이뤄주시겠죠.
아, 네. 일단은, 네, 했습니다.
네.
뭐, 뭘로 하셨어요?
저,
좀, 그러니까 나중에 얘기 드릴게요.
궁금해요?
예.
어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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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궁금해하지 마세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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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도록. 하...
어, 케이크야, 안에가,
오,
야!
안에 초코야!
초코야!
와! 이게 제가 사실 케이크를 보통 선물 받으면 잘 안 먹게 돼요.
맞아요. 케이크는 좀 잘 안 먹게 돼요.
왜냐면 제가 생크림도 별로 안 좋아할 뿐더러
네.
네.
약간 치즈랑 쿠키 막 약간 이런 건 초코도 또 안 좋아하는데 이거 지금 제가 좋아하는 거 다 들어갔어요.
어.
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.
어때요? 어, 맛있어요?
음.
야?
이게 와, 옆에가
먹고 싶어?
어.
치즈예요.
먹어.
어, 한 입 드릴까요?
어, 갑자기 군침이 확 도네?
어, 이거는 잠깐만요.
치즈라고?
역대급이에요.
그냥 먹어.
이거 지금 잠깐만 좀 놀랍거든요. 놀라워요, 맛이.
어, 놀라워라.
진짜로.
음!
야, 이거 내가 먹어본 케이크 중에 역대급이야.
음!
살짝만 먹어볼래요?
그래요, 못 참지.
네.
아니, 이게,
와, 이거 지금 내가 먹어본 것 중에 제일 맛있어.
와, 이게 원래 커스텀 케이크 맛이 없는 게 좀 많아요.
맞아요, 솔직히 맞아요.
어.
맞아요.
많이, 맛이 없는 게 많은데 굉장히 맛있는데, 이거 무슨,
어, 야, 진짜 맛있다.
어,
이거 무슨 치즈라 그러, 치즈 크,
이거 꾸덕, 꾸덕 치즈.
뉴욕 치즈.
아, 음!
뉴욕 치즈케이크 할 때 그 뉴욕 치즈.
그래, 그 치즈 케이크에 초코맛도 있고, 어, 오레오도 있고, 겉은 강아지.
어. 오레오도 있고. 어.
어, 이 집
음.
잘한다.
잘하네.
이 집 잘한다. 이 집 잘해.
네.
어, 감사합니다.